제가 항암을 받을 때 아주 도움을 많이 받았던 그것을 여러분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가보시죠. Let's go! 하파데이, 안녕하십니까. 재팔티비 김재팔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릴 것은 무엇이냐면 바로 생강입니다. 예전에 제가 항암을 받을 때 생강청차를 마신다고 영상에 올린 적이 한번 있어요. 그런데 그걸 그때 소개시켜 드리긴 했는데 사실 그 과정이 조금 쉽지가 않습니다. 뭐 이렇게 좀 시간 오래 끓이고 막 이러는 것 때문에 시간이 좀 많이 걸리고 일반 분들이 좀 하시기에 좀 어려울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제가 소개시켜 드릴 것은 간단하게 생강차를 만드는 방법이고요. 이거에 대한 효능 효과는 뭐 되게 많죠. 근데 여러분들이 또 검색하기 귀찮으실까봐 제가 몇 가지를 말씀드리자면, 생강은 기본적으로 따뜻한 기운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몸을 덥게 해주고, 그 다음에 뭐 콜레스테롤, 뭐 고혈압 예방 이런 것도 상당히 좋고요. 특히나 이제 항암을 받으시는 분들이나 수술 후에 분들에게는 뭐가 좋냐면 구역구토를 먹게 해준다, 이게 있어요. 근데 사실은 오늘 드리고 싶은 말씀 중에 가장 중점적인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몸을 덥게 해준다는 거 하나하고 구역구토를 먹게 해준다. 항암 받으시는 분들은 구역구토가 좀 나거든요. 근데 그거를 진정시켜준다라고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저도 역시 도움을 많이 받았거든요. 근데 오늘 제가 직접 차를 만드는 과정서부터 차를 마셨을 때 어떤 맛이 나는가까지 여러분들에게 한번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합니다. 자, 생강차를 만드는 방법을 간단하게 말로만 전하자면, 첫 번째, 생강을 사서 깨끗하게 씻은 다음에 껍질을 까서 그 다음에 편을 냅니다. 이게 썰어서 어수썰기를 해서 넓적하게 썰은 다음에 그거를 30분 정도 쪄요. 왜 그러냐면 생강의 주성분은 진저롤과 쇼가올인데 이 쇼가올의 성분이 되게 좋은 거거든요. 그거를 쪄서 말리게 되면 10배까지 효능이 올라간다고 합니다. 우리가 예를 들어서 토마토 같은 경우에도 그냥 먹는 것보다 살짝 올리브유 같은 데다 볶아서 먹으면 4-5배 정도 효과가 더 좋다고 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우리가 똑같은 거를 먹더라도 조금 더 다른 가미를 함으로써 그 효과를 훨씬 더 많이 증진시키는 방법들이 있거든요. 그 중에 생강도 역시 마찬가지로 살짝 30분 정도를 쩐 다음에 꺼내서 말리면 그 효과가 더 좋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그 방법을 선택을 했고요. 그 다음에 다 말린 다음에 여기서는 한 이틀이면 말리는 것 같은데 제가 직접 해보니까 한국에서는 미세먼지가 많잖아요. 그래서 밖에다 내다 놓고 시골이 아닌 이상 쉽지가 않을 거예요. 그래서 요즘에는 이렇게 건조기 같은 거 많이 사용하시잖아요. 그렇게 음식 건조기 같은 거 많이 사용하시잖아요. 또는 실내에서 깔고 이렇게 하시면은 한 4, 5일 정도 걸리지 않을까 싶어요. 여기 사이판은 상당히 햇빛도 강하고 바람이 좋기 때문에 뭘 말리기가 되게 좋거든요. 막 빨래 같은 것도 아주 바삭바삭하게 말릴 정도로 상당히 햇빛도 좋고 바람도 좋은데, 한국 같은 경우에는 야외에다 그걸 하실 경우에 주변 환경을 잘 고려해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잘라놓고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이런 걸 차를 어떻게 마시지? 그러고서 <laughs> 인터넷에서 막 찾아보니까 이렇게 완전히 차로 끓일 수 있도록 잘라서 아예 말려야 된대요. 아, 진짜 주책 바가지. 다시 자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 어쩐지 좀 이상하더라고. 아, 이거 어떻게 이렇게 잘라놔 그랬더니 원래 그런 거야. 다 살면서 이렇게 실수도 하고 그러는 거예요. 자, 이렇게 생강을 살짝 쪄주면 이 중불에 약 30분 정도 이렇게 쪄준 다음에 말리면 그 쇼가올 성분이 배가 되기 때문에 10배까지 증가한다는 보고서를 제가 봤거든요. 아, 제가 쓴 건 아니고 인터넷에 그렇게 논문에 올라와 있는 걸 보면 이렇게 쪄주면 30분 정도 중불에 쪄주고 나서 그걸 말리는 게 효과가 훨씬 더 좋답니다. 그래서 모든 과정을 제가 직접 한번 해보고 또 차까지 마셔보는 걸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끌래요 이제. 자, 이제 30분이 됐습니다. 짜잔. 이야, 이게 뭐 생강차가 아니라 홍강차가 되겠네. 홍강차. 약간 붉게 변한 거 보이시죠? Smells good. 냄새 좋네. 아, 이거 이제 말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빠바바바바바. 어? 자, 이제 싹. 와, 이거 사이판은 또 워낙에 지는 햇빛이 강하기 때문에 이렇게 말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2, 3일 정도 말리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일단 오늘 한번 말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거 이틀을 말렸는데 이렇게 얇아졌네. 완전히 바짝 말랐네. 이제 더 이상 말리면 안 될 것 같아요. 이게 해가 강해서 그런가 봐. 열대지방이라. 딱 이게 딱 어제서부터 말려갖고 딱 이틀 말린 거예요. 차 맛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을 것 같은데. 자, 잘 말린 거를 지퍼백에 넣어서, 이게 정말 양이 엄청 줄어들었네. 난 이렇게 이 정도까지 줄을 줄 몰랐는데 많이 줄어들었네. 일단은 맛이 좋은지를 봐야 되니까 일단 이렇게 포장을 해놨다가 한번 차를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생강이 또 좋은 건 뭐냐면 어디서나 구할 수 있어요. 전 세계 어디서나 쉽게 구할 수 있고 가격이 비싸지 않고, 그다음에 우리나라도 뭐 생강을 아주 좋은 곳에서 재배를 많이 하는 곳이 있죠. 그런데 이제 생강하고 더불어서 같이 마시면 좋은 게 이게 뭐냐면 약방의 감초라고 그러죠. 감초입니다. 감초. 사실은 여기서는 사이판에서는 이제 외국이기 때문에 이런 팩으로 조금씩 파는데, 한국에서는 감초나 이런 것들을 그렇게 어렵지 않게 아주 좋은 제품을 구할 수 있을 거고요.
이건 이제 대추. 대추하고 감초는 사실은 뭐 상당히 좋죠, 우리 몸에. 그래서 이렇게 말린 것들을 같이 이용해 볼 수도 있고 생강만 따로 이용할 수도 있는데, 생강은 여러분들 알다시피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그 생강을 잘라서 편을 내서 한 번 더 쪼개서 말렸더니 이틀 말린 거거든요. 요렇게 꼬슬꼬슬하게 요런 모양이 되어 있는데, 요거를 냄새도 되게 좋아요. 요거를 차를 한번 우려 봤거든요. 근데 그랬을 때 맛은 어떤지 이런 것들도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려고 하고요. 그 전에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가 있냐면, 모든 좋다라는 것에는 부작용이 있어요. 부작용이. 그걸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돼요. 생강도 역시 부작용이 있습니다. 다른 거에 비해서 부작용은 많이 없는데, 첫 번째, 열이 많으신 분들은 안 돼요. 이게 열을 내주는 거기 때문에. 암한테는 좋죠. 암은 열한테 좀 취약합니다. 그래서 열을 내주는 음식은 나쁘지 않아요. 그렇지만 몸에 열이 많으신 분들, 그 다음에 출혈성 궤양이 좀 있으신 분들, 뭐 위장이 약하신다든지 설사, 복통 같은 게 잘 유발되시는 분들은 아주 그거를 감안해서 잡수셔야 되고, 그 다음에 너무 한꺼번에 많이 마시면 안 돼요. 이거 좋대, 2리터 원샷 막 이런 거 하시면 안 되고, 아침, 점심, 저녁 또는 아침, 저녁으로 이렇게 차로 드시면은 상당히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거는 또 다른 실험인데, 이제 지금 막 물이 끓었죠. 이게 1.8리터 정도 되는 건데, 마른 생강 한번 쪄갖고 말린 생강, 이건 대추, 요거는 뭐냐면 감초입니다. 약방의 감초라고 그러죠. 요렇게 세 개를 한번 보온병에 넣어서 오랜 시간 한두 시간 정도 이렇게 넣고 나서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볼게요. 그럼 맛이 어떤가. 자, 이게 이제 대추를 이렇게 3분의 1이나 하프 정도 이렇게 잘랐어요. 잘라서 넣었어요. 그러면 더 효과가 좋다고 그래서 요렇게 먹는 거는 좀 어떨까? 제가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차를 한번 우려서 넣어서 이렇게 한번 마셔보려고 제가 한번 하고 있는데, 어떤 맛이 날지 저도 사실 궁금합니다. 이게 생강만 마셨을 때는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순수 생강 플러스 꿀 한 스푼 정도, 그냥 우리 밥 먹는 스푼으로 한 스푼 정도 타서 이렇게 마셔봤더니 약간 먹기가 전혀 부담이 없고 되게 좋은 것 같고요. 요거는 대추하고 감초하고 생강, 꿀은 안 넣고 이렇게 세 가지만 넣어서 한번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우려낸 거거든요. 그냥 이렇게 보온병에다 넣고 한번 우려봤어요.
좋네요. 이게 꿀을 넣지 않아도 감초와 대추에서 나오는 특유의 단맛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오미자처럼 별맛이 다네요. 다 납니다. 이게 단맛, 신맛, 쓴맛, 약간 짠맛, 매운맛 이런 진짜 5가지가 다 나네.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걸 좀 따뜻하게 해서 드시면 여러분들이 항암을 받으실 때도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부작용만 좀 잘 체크해서 드시거나 또는 잘 모르겠는데 근데 뭐 수술 받은 지 얼마 안 됐거나 뭐 이러시면 의사 선생님한테 여쭤보면 될 거예요. 영양사 분들도 계시고 그러니까 본인한테 꼭 맞는지 안 맞는지를 체크하신 다음에 잡수셔야 돼요. 좋다고 다 드시면 아니 되옵니다. 근데 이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이렇게 차를 마시면서 느끼는 게, 요즘에 제가 좀 약간 차 홀릭 상태라서 아침 저녁으로 거의 한 1리터 이상 이제 여러 가지 차를 놔두고 조금씩 조금씩 해서 하루 1리터 이상 마시는데, 한 잔에 보통 한 300, 300, 400 정도 밀리리터는 나오니까 세네 잔 이상은 마신다는 얘기죠. 상당히 좋은 게 뭐냐면, 일단 제가 수면제를 항암 받을 때 저는 머리 털라고 수면제를 항암 받으면서 처음 먹어봤거든요. 그전엔 그냥 먹고 그냥 밥 먹으면 자고 막 이런 걸 잘했었는데 괴로워서 잠이 안 오더라고요. 그래갖고 수면제를 먹기 시작했는데 그 수면제를 거의 안 먹기 시작했어요. 상당히 좀 도움이 좀 많이 되는 것 같고, 그리고 심신이 좋아진다는 느낌이 좀 드는 것 같아요. 이거 말고도 제가 뭐 영지버섯차나 차가버섯차도 왕왕 마시는데, 뭐 이 모든 걸 한꺼번에 다 마시는 게 아니라 요 차도 마셔봤다가 요 잠깐 끊고 요 차도 마셔봤다가 지금 이렇게 하고 있는 중이거든요. 근데 약으로 생각하는 게 아니라 몸을 이렇게 정화시키고 좋게 해준다는 그런 생각에서 마시는 거기 때문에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아주 강력하게 추천합니다. 좋네요. 오늘 영상 잘 보셨습니까? 저도 항암을 받았는데 항암을 받을 때 참 괴로워요. 그럴 때 아무것도 먹을 수도 없고 뭐 땡기는 것도 없습니다. 근데 그때 생강청 도움을 많이 받아서 그 생각이 좀 났고, 또 마침 또 제 주변에 또 항암을 받으시는 분들도 있고 그러시니까 많이 좀 도움이 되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원래 생강청차를 저는 마셨었는데, 그거는 조금 더 복잡하고 조금 손이 많이 가니까 조금 쉬운 방법은 없을까 해서 나름대로 인터넷에서 좀 찾아보고 쉽게 아주 간단하게 마실 수 있으면서 도움이 좀 되는 그런 것들을 찾다 보니까 지금 이 방법이 제일 간단하고 시간도 오래 걸리지 않고 그랬던 것 같습니다. 물론 뭐 인터넷 들어가면 많이 팔죠. 파는데 직접 이렇게 해서 자꾸 잡수시면 자꾸 지식도 많이 생기고 그 다음에 좀 움직여지면서 이런 것들에 대한 거를 많이 그러니까 도움이 좀 된다라는 걸 갖다가 조금 더 폭넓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냥 공산품을 사게 되면, 완제품을 사게 되면 그러네 뭐 이럴 수 있는데, 본인이 직접 뭘 끓이고 말려보고 하다 보면 조금 더 정성이 들어가서 훨씬 더 몸에도 좋은 것 같은 느낌을 받아요. 사실 긍정적인 마음이라는 거는 머릿속에부터 시작을 해서 그 다음에 이제 마음으로 전달해지고 그게 이제 행동으로 나오는 건데, 그런 것들도 본인이 어느 정도 투자하는 부분이 있어야 되는 거거든요. 물론 손쉽게 사는 것도 뭐 쿠팡이나 여러 가지 뭐 G마켓 이런 데서 사갖고 내려면 그냥 배달 받아갖고 잡수시는 것도 좋을 수 있겠으나, 아주 간단한 방법이니까 직접 한번 해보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지금 이 시간에도 많은 질병을 고통받고 계신 우리 환우분들 힘내시고 화이팅! 재팔티비 화이팅! 대한민국 화이팅! 지금까지 재팔티비 김재팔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